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.
두메 산골에 매우 가난한 광부가 살고 있었습니다. 광부에게는 아주 명석한 아들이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. 아버지, 저는 의사가 되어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아버지는 대견하고 기뻤지만 먹고 살기도 힘든데 어떻게 도시에 나가 의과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섰습니다. 아버지는 많은 생각과 기도 끝에 아들을 불렀습니다. 그리고는 큰 상자 하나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. 얘야, 네가 의사가 되겠다고 하니 참으로 대견하구나. 너는 마음 놓고 열심히 공부만 하거라. 그러면 아버지는 이 상자에 가득 돈을 모아 내 병원을 지어주도록 하마. 아들은 용기 백배하여 도시에 나가 고학을 하며 어려움을 이겨내고서 마침내 의과대학을 마치고 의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. 이때 아버지는 장롱에서 큰 상자를 꺼내 왔습니다. 그리고 상자를 열었습니다. 그러나 그 상자는 비어 있었습니다. 아버지는 거칠은 손으로 말없이 아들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. 아버지는 네가 의사가 되겠다고 할 때에 내가 용기를 잃지 않고 너의 꿈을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도가 없었단다. 아들은 아버지의 의도를 알고 난 후에 손을 잡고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. 아버지, 참으로 고맙습니다. 이 상자 속엔 아버지의 사랑과 믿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. 이것은 제게 희망의 상자였습니다. 보이는 것, 물질만이 힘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. 산마루교회 이주연이었습니다.